회사를 올해 창업을 했고요. 초반에 매출 천삼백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자재값이랑 광고비를 제외하고 동업자분들이랑 나누니까 남는 게 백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낭비되는 돈이 있구나 싶어서 체크를 하다 보니까 광고비로 사백에서 오백 정도는 나갔던 것 같아요. 마케팅 레버리지로 대행사를 바꾸고 나니까 매출은
안녕하세요. 마케팅 레버리지 김강민 실장입니다. 오늘 저희 회사 클라이언트인 리폼스튜디오 운영 중이신 손영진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회사 리폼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올해 서른한 살 손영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경력만 합쳐서 삼십팔 년인 베테랑 세 명이 모여서 상가 인테리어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를 올해 창업을 했고요. 사실 인테리어 업계가 가격 거품이 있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처음 창업했을 때보다 거품 없는 가격으로 가장 자신 있는 상가 인테리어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금 거품 없는 인테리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거품 없는 가격으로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네. 제가 초반에 매출은 한 천삼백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자재값이랑 광고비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동업자분들이랑 나누니까 남는 게 진짜 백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낭비되는 돈이 있구나 싶어서 체크를 하다 보니까 자재값은 딱 적당하게 사용을 했는데 당시에 광고비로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는 나갔던 것 같아요. 거의 매출의 반 가까이를 썼던 거죠. 그래서 바로 당시에 광고 관리를 해주시는 대행사 매니저님한테 연락을 했고, 문의도 별로 안 들어왔는데 광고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가냐, 그러니까 막 이런저런 말 하시면서 문의를 더 잘 받아주겠다고는 하시는데 나중에 광고 관리 이력을 확인해 보니까 그냥 깨끗한 거예요. 그냥 방치만 했었던 거죠. 그래서 다른 대행사를 알아보다가 마케팅 레버리지를 알게 되었고 광고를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월 매출은 한 오천에서 육천 정도로 순수익은 많이 벌 때 월 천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매출이 배는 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매출이 올랐을까요?
아, 매출이요? 한 가지 덕분인 것 같아요. 본업에만 집중했던 거. 전 대행사에 광고를 맡겼을 때에는 솔직히 광고비는 나가는데 문의는 안 들어오고 제가 계속 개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광고비를 얼마 썼는지, 문의 단가는 얼마인지, 키워드 순위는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제가 제 본업은 인테리어인데 인테리어에 집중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시공 중에 실수로 에이에스 작업을 해드렸던 적도 많고 인테리어 결과물에 크게 만족을 못하셔서 소개건이 많이 줄었던 것 같아요. 첫 미팅에서 대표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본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겠다. 그래서 광고를 마케팅 레버리지에 맡기게 된 것 같아요. 일단 기존에는 문의 한 개당 광고비를 일, 이십만 원을 써야 했었는데 마케팅 레버리지로 대행사를 바꾸고 나니까 평균 한 건에 칠, 팔만 원 정도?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문의가 잘 안 들어온 날에도 십만 원이 넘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덕분에 같은 돈으로 광고를 해도 문의는 두 배 이상 들어오게 된 거죠. 그렇게 관리도 잘 해주시는데 지금까지 광고비는 얼마나 썼고 문의는 얼마나 들어왔는지, 이후 시간대에는 어떻게 운영을 할 건지 세 시간 간격으로 보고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본업인 인테리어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됐고 작업 퀄리티는 높아져서 자연스럽게 매출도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본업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저희 마케팅 레버리지가 관리하는 방식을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업무 시간 내에 세 시간마다 한 번씩 카톡으로 현재 광고비, 문의, 그리고 단가를 전달드리고 그 시간대마다의 광고 시장에 대한 코멘트까지 전달드리다 보니까 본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셨던 것 같은데 혹시 맞으실까요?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면 똑같은 광고비로 문의가 두 배씩 늘어난 거에 대한 비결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광고랑 홈페이지가 전부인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이용하시는 고객은 애초에 인테리어가 필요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업체를 알아보기 때문에 광고하는 플랫폼을 네이버에 집중시킨 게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인테리어 고객들 특징이 디자인만 괜찮으면 최대한 빠르게 가격을 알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고객이 최대한 빠르게 문의를 남기고 최대한 빠르게 직원들이 연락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한데, 마케팅 레버리지에서 홈페이지는 최대한 빠르게 문의를 남길 수 있게 문의 창구를 가장 잘 보이게 만들어 주셨어요. 고객들의 의심을 제거할 수 있는 실제 후기, 포트폴리오 순서로 틀을 잡아주시니까 확실히 문의 한 건당 필요한 광고비가 낮아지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광고는 저희 직원들이 바로 연락드릴 수 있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집중적으로 문의를 들어갈 수 있게 관리를 해주셔서 문의에서 계약으로 이어지는 비중도 십 퍼센트 이상은 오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거는 또 이제 좀 사담인데요. 어, 원래부터 이런 인테리어 사업을 쭉 하셨을까요?
기존에 인테리어를 하다가 중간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어요. 개인적으로 현장에서도 일을 해보고 회사도 있어보고, 근데 결국에는 기존에 했던 인테리어 일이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 퇴사를 하고 창업을 하게 됐어요.
안정적인 직장을 하시다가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떤 이유일까요?
일단은 회사에 있다 보니까 회사라는 틀 안에선 제한적인 게 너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도전적인 일을 지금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퇴사를 하고 창업을 하게 되었죠.
도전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데 이 도전을 하시면서 일적이나 사적으로나 힘들었던 점은 있었을까요?
어, 많았죠. 일단은 제일 걱정스러웠던 거는 앞으로 이제 제가 혼자서 운영을 해야 되고 모든 걸 제가 다 감당을 해야 되는데 안정적이지가 않잖아요. 내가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그거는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니었고, 오히려 그런 걱정보다는 앞으로 이거를 내가 다 쳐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고민들 속에서도 어떻게 저희 마케팅 레버리지를 알게 되었는지.
일단 대행사를 찾는 와중에 아는 지인한테 소개를 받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미팅에서 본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혹했는데, 솔직히 거기에 안 넘어가는 사업자가 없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혹시 사기는 아닐까? 라는 생각도 한 건 사실인데 삼 개월 안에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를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현재 인테리어 업계 평균 문의당 비용은 얼마고 이 정도 단가가 나오려면 어떤 광고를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알려주시면서 심지어 계약률이 낮으니까 상담은 어떤 구조로 가져가야 되는지까지 컨설팅 해줘서 아, 여기는 진짜 찐으로 생각하고 광고를 맡기게 되었죠.
저희 마케팅 레버리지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웠을까요?
다 마음에 드는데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게 하루에 다섯 번 보고받는 게 가장 좋아요. 진짜 광고는 하나도 신경 안 쓰고 제 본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가장 큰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여러 대행사 광고를 맡겨봤고 사실 대부분 광고 세팅만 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마케팅 레버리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지어 밤 열두 시에도 사용한 광고비는 얼마인지, 문의는 몇 건 받았는지, 문의 한 건당 비용은 얼마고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까지 수시로 보고를 해주고, 만약 문의 한 건당 비용이 비싸지면 시장 흐름은 어떤지, 마케팅 레버리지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까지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사실 이것만으로도 진짜 광고 관리를 엄청 꼼꼼하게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폼 스튜디오라는 회사는 상가 전문으로 하고 있는 실내 인테리어 전문 업체고요. 원가 공사, 공사에선 저희가 절대 마진을 안 남기는 원가 공사로 진행을 해서 고객들의 니즈를 최대한 맞출 수 있는 상가 전문 인테리어 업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좀 이슈가 많잖아요. 뭐 사기도 많고 저희한테 맡겨주시면은 그런 걱정 없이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고객님의 니즈에 최대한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마케팅 레버리지 회사까지 오셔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인테리어 회사 리폼 스튜디오 운영 중이신 손영진 대표님을 마지막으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